마유라사나 점프하시고 손바닥 예카미넬 head up 두에 exhale trini inhale 차투아리 jump back 마유라사나 판차 one, two, three, four, five. Shut inhale, sapta exhale, Ashto jump inhale, Nava exhale, 사마스티티히. 자, 마유라사나는 <clears throat> 갑자기 손바닥 위치나 이런 것 때문에 빈야사가 조금 다른데요. 일단 벌리셔서 손바닥 저렇게 하시고 마시는 숨이 첫 번째입니다. 예카미넬 두에 exhale에 머리 집어넣으셔서 배꼽, 트리니 inhale에 다시 한 번 더 앞에 보셨다가 차투아리 내쉬는 숨에 다리 뒤로, 그리고 prepare 하셔서 판차 마시는 숨에 이제 다섯 숨 이어가시죠. 네. 다리 모아주시고 어, 최대한 몸이 일자가 되게끔 쓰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시는 숨에 다시 inhale 샷, 내쉬는 숨에 머리 다시 집어넣으셔서 쌉다. 그대로 손 유지, 점프하셔서 바깥쪽으로 아시토 inhale 고개 드시는 것까지, 그리고 마지막 나바 exhale 다시 배꼽, 그리고 풀어주셔서 점프하시고 사마스티티. 이렇게 빈야사가 진행되십니다.
음, 마찬가지로 상체 힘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고난이도에 매우 힘든 아사나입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렸던 벽에 가셔서 이제 팔을 마유라사나처럼 뒤집어 주시면 되겠죠. 뒤집어 주시고 가능하시다면 저렇게 일자로 써보세요. 음, 아쉬탕가에서 샤라쌤 혹은 네, 선생님들께서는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사선 모양이 아닌 일자를 몸을 쓰게끔 유도를 하시거든요. 자, 일단 그래서 손 위치를 한번 보시면 뒤집으셔서 저렇게 새끼 손가락이 거의 붙을 정도로 저렇게 떨어지시지 마시고 네, 팔을 최대한 외회전으로 쓰셔서 저게 붙어 계신 상태에서 팔꿈치가 모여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정감이 드실 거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손목이나 다른 쪽에 힘이 분산되지 않으시려면. 그리고 사람마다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위치를 제가 정확히 어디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보통 배꼽 주변인데 배꼽보다 아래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아래 복부 쪽으로, 네. 살짝 배꼽보다 위쪽을 인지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모아놓으셔서 저렇게 팔꿈치가 최대한 붙습니다. 붙어 놓으시고 연습을 한 다리만 일단 들어보시는 거죠. 그리고 밀어냈다가 다시 뒤로 오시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쏠, 쏟아부으셔서 팔꿈치에 자극, 어떤 자극이 오시는지, 네, 저렇게 두 다리를 뛰시기 전에 한 발씩만 쓰셔서 다리 너무 높게 들지 마시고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셨다 뒤로 빠지시고 다시 앞으로 움직이시면서 네, 무게중심을 팔꿈치에 잘 옮겨보시고 이 감각을 먼저 익혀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연습하시다 보면 <laughs> 손목이 너무 아프죠. 당연히 네, 너무 아픕니다. 그럴 때 저렇게 뒤집어 주셔서 가운데 손톱이 바닥에 쭉 닿도록 지그시 눌러주시면 조금 빠르게 회복이 되실 거예요. 가운데 손톱이 바닥에 닿도록 하면 되시고, 언제 요게 모양 따라 하다 보면 다리를 들려고 하시는데 그러시면 절대 못 올리시고요. 저렇게 배꼽 쪽으로 팔꿈치를 모아놓으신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쓰러뜨리시면서 손목보다 팔꿈치가 앞쪽으로 훨씬 더 나가 계셔야 됩니다.
저거를 버티시는 힘이 계셔야 다리 하체가 딸려오는 느낌이 드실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들어주시는 건데, 저렇게 수직인 상태, 손목과 팔꿈치가 수직인 상태에서는 다리를 드시기가 굉장히 벅차십니다. 이렇게 조금, 어, 비율이 이렇게 짧으신 분들은 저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보통 네, 상체를 앞으로 쏟아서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가 손목보다 앞쪽으로 가셔서 무게중심이 상체에 쏠려 계셔야 돼요. 그래야 하체가 가볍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따라, 따라오면서 들리는 느낌이 드실 거거든요. 그래서, 어, 다리는 일단 못 뜨, 못 떼시더라도 저렇게 앞쪽으로 상체를 보내주시는 연습을 다리를 바닥에 대시거나 혹은 무릎을 대신 채로 연습을 이어나가셔도 좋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제 점백으로 가서 prepare, 배꼽보다 살짝 위쪽이죠. 그리고 지금은 팔꿈치가 손목보다 한참 뒤쪽에 있습니다. 저렇게 유도를 하셨다가 상체를 앞으로 쓰러뜨리면서 아직 다리는 못 뜨죠? 네, 무게중심이 잡히셨을 때 이제 다리를 들고, 음, 저렇게 보시면 저도 완벽히 일자는 아니지만 다리가 높게 들거나 머리가 밑으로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에너지를 앞뒤로 써주시는 느낌으로 네, 마유라사나를 어, 유도하세요. 에, 샤라 선생님께서. 그리고 저게 훨씬 더 힘듭니다. 뭐 힘들다기보다는 저게 에너지 쓰는 게 훨씬 더 강하다고 해야 되나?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머리를 내리시는 거는 약간 유연성으로, 그것도 밸런스로 가는 건데, 한번 저렇게 되도록 일단 연습을 하셔야 나중에 또 오는 상체 힘들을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리를 높게 들어서 네, 편하게, 아, 편하게는 아니지만 좀 여유 있게 계시는 것보다는 발가락까지 포인하시면서 앞뒤로 쭉 밀어주십시오. 저런 식으로 에너지를 다섯 숨 가능하시면 써주시고, 물론 이제 저거 자체가 힘드시면 다리를 좀 높게 드시고, 보시다시피 어 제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턱을 댄 것처럼 보이지만 턱은 안 댔는데, 아무튼 네, 사, 머리를 아래쪽으로 두고 다리를 위로 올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쓰시면 그래도 상체 힘을 느끼실 수가 있으시니까 연습을 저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하지만 이제 저게 음, 어느 정도 가능하시면 고개를 들어서 다리를 조금 내리시더라도 일자가 되게끔 유도를 해주십시오. 자, 이건 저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저렇게 빈야사를 보시면 손바닥 대시고 inhale 마시거든요. 그리고 누에 엑스헬에 저렇게 귀까지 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inhale 마시는 숨에 앞쪽 보셨다 무릎 접으시고 차투아리 jump back, 그리고 prepare 하셔서 마찬가지로 상체 앞쪽으로 유도하시면서 이제 다리를 쭉 뻗죠.
처음 빈야사를 다시 한번 봐볼게요. 손바닥 뒤집으셔서 마시는 숨 예카미네. 두 엑셀에서 여기에서 머리가 어떻게 들어가지 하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 해서, 네, 저는 항상 그랬었거든요. 이렇게, 어, 갑자기 전굴을 깊게 해서 그런가? 그래서 보시면 제가 무릎을 접으면서 같이 집어넣습니다. 손바닥도 살짝 뗐다가 음, 저런 식으로 하시면 깊게 어, 머리가 들어가실 거예요. 그리고 배꼽을 인지하시면서 요때 마유라사나 다섯 숨 하셨을 때 복부를 체크를 하시는 거죠. 다시 보시면 저렇게 잘 안 들어가시잖아요. 다리를 못 쓰시면 무릎을 접고 손을 살짝 뗐다가 머리 먼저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 쭉 피시면서 배꼽 보시고 마시는 숨 트리니 다시 꺼내셨다가 무릎 충분히 접으시고 안전하게 차투아리 내려가시고 배꼽 안에 팔꿈치 최대한 잘 모아주셔서 무게중심 앞으로 쏠렸다. 네, 최대한 몸이 일자가 되도록 유도하셔서 다섯 숨을 유지하시는 거죠. 요때 배 모양이 두의 엑셀에 방금 머리 집어넣으셔서 배꼽 봤을 때 그 복부 모양이랑 비슷해요. 네, 반달을 쓰신다는 개념보다는 네, 그렇게 느껴주시고 다시 머리까지 넣으셨다가 안전하게 점프하십시오. 바깥쪽으로. 다시 마시는 숨 여기서 마찬가지로 무릎 접으시면서 손바닥 살짝 대시고 깊게 넣으시고 그리고 풀어주셔서 점프하시고 사마스티티. 네, 마유라사나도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체력적으로도 힘든 상태에서 저렇게 이어가기도 굉장히 버겁고요. 어, 팔꿈치와 손가락 쓰임 잘 인지해 주셔서 어, 길게 다섯 숨은 못 쉬시더라도 앞뒤로 에너지를 쓰는 방향으로 연습을 해 주십시오. 앞뒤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나마스카라.